늙지 않는 삶을 위한 초대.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해보지만 왠지 모르게 서글픈 기분이 들죠. 젊은 시절의 열정과 에너지는 다 어디로 갔을까요? 허리 통증, 무릎 시림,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피로. 혹시 당신도 이 모든 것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며 포기하고 계신가요? 저도 한때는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했습니다. 매일 밤 야근에 시달리며 월급만 빼고 다 올라라는 현실에 지쳐 있었죠. 그렇게 건강을 돌보지 않다 보니 어느 날 거울 속에는 활력을 잃어버린 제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찾아낸 이 방법들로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특별한 돈이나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이 세 가지 젊음의 공식만 기억하고 실천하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노화 방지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의문을 해소하고 즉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구체적인 가이드를 제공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여정에 함께 해보시죠. 젊음의 공식 삼 단계. 일 단계 장수 유전자 오엔. 간헐적 단식의 과학. 첫 번째 공식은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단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무작정 굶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자가포식 기능을 활성화하는 똑똑한 식사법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생성되고 소멸합니다. 이 과정에서 낡고 병든 세포 찌꺼기가 쌓이는데 자가포식은 이 찌꺼기를 스스로 청소하는 기능입니다. 마치 집안 청소와 같죠. 이 기능이 원활하지 않으면 노화가 빨라지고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가 이 자가포식 연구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단식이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살기 위한 과학적인 방법임을 증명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백육십팔 단식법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십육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고 팔 시간 동안만 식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 팔 시에 마지막 식사를 마쳤다면 다음날 낮 십이 시까지는 물만 마시는 겁니다. 처음 며칠은 배고플 수 있지만 우리 몸은 생각보다 빨리 적응합니다. 단식 시간에 맹물이 지겹다면 따뜻한 차나 블랙커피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보식 시간이 되면 건강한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주세요. 무리하게 시작하기보다 주 이십삼 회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단계 노화 시계 리셋. 항산화 식단의 기적. 두 번째 공식은 바로 항산화입니다.
우리 몸의 노화는 활성산소 때문에 가속화됩니다. 마치 쇠가 녹슬 듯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항산화 성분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슈퍼 영웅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의 방패와 같습니다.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똑똑한 역할을 하죠. 노화방지 삼 대 슈퍼푸드 소개. 첫째, 토마토 라이코펜 성분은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뛰어나 피부 노화와 각종 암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토마토는 열을 가해 익혀 먹었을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오 배 이상 높아지니 수프나 소스로 즐겨보세요. 둘째, 블루베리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뿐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뇌세포를 보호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은 몸속 독소 배출을 돕고 면역력 증진에 탁월합니다. 데쳐 먹거나 볶아 먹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실전 팁! 매일 식탁에 이 세 가지 슈퍼푸드를 올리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아침에 토마토 주스를 한 잔 마시고 점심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뿌리고 저녁 반찬으로 브로콜리를 먹는 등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삼 단계 활력 이백 퍼센트 충전. 수면과 마음 관리. 마지막 공식은 돈이 들지 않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바로 질 좋은 잠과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성장 호르몬을 분비해 피부와 세포를 재생시킵니다. 최소 칠 시간의 숙면이 노화를 늦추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팁. 규칙적인 수면 습관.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이라고 늦잠을 자는 것은 수면 리듬을 깨뜨립니다. 잠들기 전 루틴 만들기. 잠들기 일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명상을 해보세요. 몸과 마음이 이완되면서 숙면을 유도합니다. 마음 관리의 중요성. 스트레스는 활성산소를 폭발적으로 늘리는 가장 위험한 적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행복한 삶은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팁. 오 분 명상, 감사, 일기 쓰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행복한 마음은 젊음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습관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늙지 않는 삶을 위한 세 가지 공식을 알아봤습니다. 간헐적 단식으로 젊음의 스위치를 켜고 항산화 식단으로 노화 시계를 멈추고 충분한 수면과 마음 관리로 활력을 충전하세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딱 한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초보 유튜버가 꾸준히 영상을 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꾸준함만이 당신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은 실천만이 답입니다. 꾸준한 실천이 당신을 변화시키고 지켜줍니다. 꾸준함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의 젊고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와 인생의 지혜에 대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